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와 배추를 이용한 보양식 한 그릇 야물딱지게 만들어 볼게요. 곁에 두고 먹을수록 보약이 되는 배추 3장 150g은 네모 썰기 해주고 그냥 깎아 먹어도 과일 뺨치도록 맛있는 무 한 토막 180g은 요리 과정에서 부서지지 않도록 도톰한 채로 썰어줍니다. 이어 색감을 위해 대파 초록 부분으로 2분의 1 뿌리는 어슷썰기입니다. 무와 배추의 시원함에 더더더 시원하고 구수하고 영양까지 조화롭게 맞춰줄 황태채 50g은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고 밋밋할 수 있겠다 싶을 때 낑가주면 풍요로워지는 계란 한 알은 흰자와 노른자를 적당히 풀어 준비해 놓습니다. 국을 끓입니다. 냄비에 손질해 놓은 황태채를 담아주고 멸치 다시마 육수 2컵 반 500ml를 자박하게 부어준 후 황태를 달달달 볶지 않아도 뽀얀 육수가 나오도록 들기름 2큰술을 둘러 국물을 한 소끔 끓여주고 국물이 끓어오르면 단단한 무를 넣어준 후 가스불을 약불로 하여 뚜껑을 닫고 누가 봐도 뽀얀 황태국이 되도록 찬찬히 끓여줍니다. 잠시 후 뚜껑을 열고 사골 육수처럼 뽀얗게 황태 육수가 우러나왔을 때 썰어놓은 배추를 넣어준 후 멸치 다시마 육수 3컵 반 700ml를 부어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국물량을 맞춰줍니다. 이어 무와 배추가 충분히 익을 수 있도록 뚜껑을 닫고 끓여준 후 마늘 3분의 2큰술과 황태국, 배추국, 뭇국 등 맑은 국 종류의 맛을 내줄 새우젓 2분의 1큰술을 넣어 국간을 맞춰줍니다. 국간이 내 입에 맞았을 때 마지막으로 풀어놓은 계란을 삥 돌려 부어준 후 국이 지저분해지지 않도록 휘젓지 않도록 하고 바로 썰어놓은 대파를 얹은 후 후추 톡톡 뿌려주면 추운 겨울에 어울리는 보약 한 사발과 같은 황태 배추 뭇국 완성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